여러분들, 메이플스토리 M 또 켰습니다. 메이플스토리 M 켰고요. 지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직업이 세도입니다, 여러분들. 세도 보시면은 이제 그 안 쓰는 무기들 다 분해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분해를 시켜주시고, 자, 보시면은 그냥 다 분해시켜주세요. 이거 다른 직업은 다 분해시켜주고, 자, 보시면은 이제 다 분해를 시켜줍니다. 이렇게 다 분해시켜준 다음에 이제 메소 이제 파밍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메소 이제 파밍 들어가니까 보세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자, 메소 파밍 어떻게 하냐면, 자, 보시면 이제 일반 퀘스트로 해가지고 이제 메소를 다 뿌리거든요, 여러분들. 다 뿌리면은 이걸 다 받아야 돼요. 다 받아야 되니까, 자, 보시면 이제 메이플스토리 M 어떻게 하는가 보시면 이제, 자, 이제 파밍 세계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자, 메소 이제 시공서 써가지고 파밍이 들어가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퀘스트 완료하면은, 자, 보시면은 레드 메소가 지금 쌓이는 거 보이시죠? 레드 메소가 이제 쌓이면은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자, 이 건너뛰기 확인하고, 자, 이거 잡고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바로바로 끝내겠습니다. 몬스터 튀어나오면은 몬스터 다 잡아줘야 돼요. 몬스터 다 잡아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메이플스토리 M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새도어 키우고 있고요. 지금 새도어 키우고 있고, 지금 메이플스토리 M 지금 잘 나가야, 그래야 메이플스토리 M 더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대한민국 발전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보시면은 대한민국 발전돼가지고 이제 메이플스토리 M 세계 열릴 거예요. 이거 피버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암살로 다 딴 다음에 여러분들 다 따요. 이렇게 다 쫄병들 다 딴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키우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키우냐 이제 물어보시면은 이 쫄병들 다 땁니다, 여러분들. 다 따가지고 1캐를 다 깨요. 1캐를 다 깬 다음에 메소 파밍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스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스 들어가서 그때 스타포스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해가지고 스타포스 할 때 여기서 여러분들 한 번씩 똥줄 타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냐, 이제 똥줄 타면은 메소를 더 모으냐 안 모으냐 그게 차이에 따라서 그 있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거를 다 파밍을 시켜줘요. 다 파밍을 시켜주고, <clears throat> 이제 evolving 들어가서 경험치 계속해서 올리면은 그게 트릭입니다, 여러분들. Evolving 한번 들어갈게요, 여러분들. Evolving 한번 들어가고, 지금 evolving 해야 하니까 지금 evolving 들어갈게요. 아, 입장하고, 이제 입장합니다, 여러분들. 입장하고 다음에 몹 계속해서 잡고 링크 들어간 다음에 계속해서 잡아줘야 돼. 이거를 계속 잡아주고, 그 다음에 슬라임들 다 잡아주고, 아, 현실에서 메이플 어떻게 하냐. 현실에서 메이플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 그냥 노트에다 그냥 그림 일기처럼 쓰세요. 그렇게 하면 메이플 돼요, 여러분들. 저 그렇게 해가지고 메이플 공부하고 있어요. 지금 메이플 공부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메이플 이제 강자가 누구인가 해가지고 이제 선정되면은 이제 메이플 스토리에서 이제 상 줍니다, 여러분들. 진짜 상 줘요. 메이플 스토리에서 상 주기 때문에 이게 메이플 스토리가 괜히 메이플 스토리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냥 몬스터 이제 잡고, 자, 세도어입니다, 여러분들. 세도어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서든레이드 딱 써주고, 자, 20마리 딱 잡았죠, 여러분들. 20마리 딱 잡고, 이거 일부러 스크립트를 설정해 놓은 거예요. 아, 진짜 이거 귀찮게 한 번에 이거 한 번에 하면 좋은데 이거 일부러 그런 거야. 일부러 이렇게 설정해 놨어요. 그러니까 이볼빙 인기가 없지. 아, 진짜 나 참 메이플스토리 왜 이런가요? 피버 한번 써주고, 그 다음에 피버 데미지 올라가면은 지금 써줍니다. 또 이렇게 딱 써주고, 자, 제가 메이플스토리 고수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많이 했기 때문에 메이플스토리 이제 닉네임 보세요. 이제 끝난 건가 이제 하고 메이플스토리 이제 세도 키운다고 이제 자 지어놨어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제 메이플스토리 이제 해가지고 이제 메이플스토리 한번 잘 열심히 해서 자 플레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클리어했습니다. 자, 이볼빙 코인 먹고, 자, 코인 들어가요. 또 코인 먹고, 좋아 좋아. 자, 링크 다 깨고, 그 다음에 메이플스토리 또 유니온 또 키우려면은 또 캐릭터 하나 더 키워야 돼요, 여러분들. 디아블로는 삭제했어요, 여러분들. 인격이 변화돼가지고 그냥 삭제해버렸어요. <laughs> 삭제해버렸고, 디아블로 삭제했고, 그 다음 메이플스토리 M으로 지금 하려고, 지금 오래 하려고 지금 이거 키우려고 하고 있어요. 한 150 넘을 거예요, 여러분들. 150 넘게 키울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거 걱정하지 마시고, 아, 스톤골렘 잡아주고, 지금 계속해서 이게 세도가 지금 6차 스킬 나왔다 해가지고 잘 나가요, 요즘에. 세도가 비숍도 이겨요, 여러분들. 세도가 비숍도 이기기 때문에 장난 아니에요. 세도 진짜 비숍도 이겨, 비숍도. 그 메이플스토리 직업 1인 그 비숍도 이깁니다, 여러분들. 제가 소멸의 여로에서 확인해봤어요, 그거. 확인해봤고, 그 다음 윈브예요, 여러분들. 윈브 키우에서 윈브. 제가 추천하는 직업은 세도랑 윈브랑 또 뭐지? 소마도 키우고, 그 다음에 뭐 키우냐 또. 그 다음에 저는 그거 키우고 있어요, 요즘에. 듀얼 블레이드 키우고 있기 때문에 듀얼 블레이드 5차까지 다 찍어놔가지고 지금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듀얼 블레이드 한번 해보시고, 뱀에 해보세요, 여러분들. 뱀에 지금 150 찍어놨는데 오늘 150 찍냐 안 찍냐 지금 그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150 찍으면은 지금 루타빅스 하나 준다 해가지고 지금 150 찍고 있어요. 지금 오늘 150 달성할 거예요, 여러분들. 140 좀 넘었습니다. 140 좀 넘었고 지금 메이플스토리 지금 재도전 계속 갈게요, 여러분들. 가고, 아, 진짜 메이플스토리 지금 어떻게 되냐 궁금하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메이플스토리 어떻게 되냐면 지금 테섭에서도 250에서 1레벨밖에 안 올라요. 그래가지고 좀 그렇더라고요. 좀 그거 어떻게 해주던가. 아, 진짜 모라스밖에 못 갔어요, 여러분들. 모라스밖에. 제가 에스페라 가면은 대박 나는 거예요. <laughs> 아, 에스페라 가면은 이제 아, 너가 좀 메이플 좀 하는구나 하고 이제 여러분들 다 인정하시고, 지금 모라스밖에 안 갔어요, 여러분들. 모라스가 최종이에요, 제 캐릭터 중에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디까지 갔냐면 그 슬리피우드까지 간 다음에, 빅뱅 전에는 슬리피우드까지 갔어요. 제가 슬리피우드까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어디까지 갔냐면 빅뱅 전에는 저 목마 잡고 있었어요. 옛날에 목마 잡고 있었고, 그 다음에가 어디지? 용의 숲이고, 그 다음에 그 맵이 또, 아, 어디지? 그 다음에 좀 제가 몬스터 많이 잡던 데가 무기고예요, 여러분들. 무기고에서 지금 추추로 넘어왔는데, 지금 추추에서 좀 하다가 테섭에서 좀 그렇게 하다가 이제 모라스까지 좀 갔는데, 모라스에서 막혀버리더라고요, 여러분들. 거기서 아케인포스 안 돼가지고 모라스에서 막혀버렸어요. 지금 다크나이트 지금 키워도 모라스에서 좀 막혀요. 거기서 모라스 퀘스트는 다 깼는데 그 퀘스트 다 깼나 안 깼나 그거 모르겠고, 아무튼 씨, 메이플스토리 시그너스 잡는 거 뭐예요? 그거 좀 어떻게 패치 좀 해주던가. 아, 진짜 메이플스토리 시그너스 못 잡아가지고 그 훈장 그 묻었잖아요. 아, 미래문. 아, 메이플스토리 어떻게 된 거야? 아씨, 모르겠다. 그냥 클리어나 하자. 클리어하고 여러분 다 재밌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재밌고 즐거움을 주기 위해서 다 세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세도 옛날에 안 좋았는데 요즘 세도 엄청 좋아졌더라고요. 아, 와일드 헌터 좀 리마스터 좀 해주세요, 운영자님. 와일드 헌터 진짜, 아, 진짜 미치겠어. 스킬 쓰는데 그거 연속으로 연타 갈기면은 좀 좋다고 하는데 와일드 헌터 좀 그래요, 여러분들. 아, 지금 메이플스토리 디아블로는 솔직히 말해서 아, 별로예요. 별로 제 스타일 아니어가지고 메이플로 얼른 바꿔버렸어요. 지금 얼른 바꿔버렸고, 여러분들 보시면 서든레이더 막 쓰고, 5차, 6차 스킬 배우면 이거 완전 간지난데, 여러분들. 6차 스킬이 너무 좋다는데. 저 메이플스토리 도적편에서도 시프마스터였어요, 여러분들. 시프마스터까지 키웠어요. 64레벨까지. 와, 세도 지금 들어갔는데 가자. 계속해서 연속으로 지금 들어가고, 여러분들 evolving 이거 트릭이에요. 다 시간 끌라고 하는 거고 너무 트릭이야 이거. 아, 좀 어떻게 해주던가. 이거 너무 트릭이고 삐버 갈기고. 여러분들 이렇게 템셋을 다 해놔야 돼요. 그래야 불편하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뭐 키울 거냐면 이제 세도 다음에 뭐 키울 거냐면 이제 좀 좋은 거 이제 소마는 키웠고, 아, 어떤 거 키우냐 이제. 아, 소마 너무 좋았는데. 아, 또 직업 선정을 또 해야 돼요, 여러분들. 또 직업 선정을 또 해야 하기 때문에 카데나가 마음에 들더라고요, 여러분들. 카데나 좀 해볼까 생각을 좀 하는데, 아씨, 메이플스토리 아, 겁나 재밌네. 아, 와, evolving 딱 돌리고 그 다음에 경험치 쌓고 그 다음 지금 116레벨이죠? 좀 가야 돼 이거. 여러분들 이거 만만하게 보시는데 이 경험치 몇 억 올라냐면 지금 고렙 되면 35억인가? 그 정도 해가지고 레벨업 해요, 여러분들. 이거 만만히 보면 안 돼요, 여러분들. 만만히 보면 안 되고 35억쯤, 35억인가? 그 정도 해가지고 겨우 1레벨 올라요. 겨우 1레벨 오르고 하루 종일 자 자동 그것도 많아야 되고, 그거 살려면 좀 돈 좀 해야 하니까 돈 쓰는 것은 좀 알고, 아, 그냥 세도 열심히 키우고, 세도 얼마만큼 가는가 지금 evolving 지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루트 다 외우세요. 루트 다 외우시고 evolving 뛰고 그 다음 엘리트 뛰고 그 다음 무릉도장이야. 무릉도장 얼마나 가는가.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서 그러니까 아, 암살 딱 쓰고 암살 막 갈기고 그 다음에 이게 암살이 좀 데미지가 높아니까 서든레이 딱 써요. 여기서 서든레이 딱 쓰고 이렇게 딱 쓴 다음에 암살을 막 몇 번 해야 돼요. 암살을 씨. 막 <clears throat> 4, 5, 6, 5, 6 가자. 아, 링크 겁나 빨리 뛰는 거야 지금. 링크 빨리 뛰는 거고 삐보 눌러가지고 지금 하니까 여러분 초반에 경험치 쿠폰 무조건 써야 돼요. 팁으로 다 알려드린 거 이거 경험치 쿠폰 쓰고 그럼 해야 되니까 여러분들 이거 다 팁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다 팁이고, 메이플스토리 지금 뱀에 키우고 있어요. 저 뱀에 지금 듀얼 블레이드 아니고 뱀에 키우고 있어요. 듀얼 블레이드는 5차 찍었고, 와일드 헌터 솔직히 말해서 와 진짜 그거 노가다야. 와일드 헌터 진짜 노가다고, 팔라딘이 좋더라고요, 여러분. <laughs> 팔라딘 키우세요, 여러분들. 그 무자본 하면은 버프 안 쓰면은 34만 나와요. 34만. 수공이 팔라딘 너무 좋아요. 팔라딘 너무 좋고, 제가 메이플스토리 월드에서도 해봤는데 팔라딘 너무 좋아 진짜. 팔라딘 진짜 강력 추천하고, 이거 키우고 그다음 팔라딘 키울게요, 여러분들. 팔라딘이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와, 팔라딘 키우세요, 팔라딘. 메이플스토리 하실 때 무조건 팔라딘 키우세요. 팔라딘 진짜 좋아요. 가자. 와, 씨. 세도 메이플스토리 지금 몇 렙이냐? 지금 90레벨밖에 안 되죠. 90레벨밖에 안 되고, 지금 메이플스토리 M은 지금 이 정도인데 메이플스토리는 90레벨밖에 안 돼요. 지금 레벨 더 찍어야 하는데, 자, 이거 받아주시고, 여러분들 이거 꼭 받아야 됩니다. 이거. 그리고 evolving 또 들어가요. Evolving 경험치 많이 주니까 빨리빨리 해야 돼. 그래, 상점 들어가가지고 코인이 없으면 어떡하지? 그 다음 엘리트 뛰어, 엘리트. 자, 엘리트 뛰고 엘리트 들어가서 이제 파티 참여한 다음에, 아니 기다려봐, 아씨, 이거 솔플랑이다. 솔플 하자. 솔플 하니까 요일던전 뛸까요? 이거 주어로 하는데 여러분들 주어로 하니까 요일던전 뛸게요 또. 자, 가자. 아, 세도어. 여러분들 세도입니다. 세도어. 메이플스토리 M 새도어 키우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메이플스토리 M 이제 잘 나가나 안 나가나 제가 다 홍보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반응 보면은 잘 나가면은 이제 대박 나는 거예요. 메이플스토리 M 이제 경험치 아씨 35억부터 시작해. 고렙 때문에 미치겠어 진짜. 아씨, 충전권 막 몇 개씩 막 써가지고. 자, 가자. 와, 대박. 자, 가자. 메이플스토리. 오케이, 재도전. 자, 재도전 가고. 자, 이거 주어를 박아줘야 돼요, 여러분들. 주어를 박아줘야 하니까. 자, 주어를 박아줘야 하고, 메이플스토리 지금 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비버 쓰고. 자, 계속. 그리고 이거 시공석 박아줘야 돼요. 전부 다 시공석 박아가지고 다 써가지고 매소 파밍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뭐 코디 같은 거 사고 싶으면 코디 같은 거 사고 그래야 되니까. <clears throat> 와, 어디 서버냐? 지금 크로아 서버 여러분들. 크로아 서버고 크로아 서버에서 키우고 있어요 지금. 5차 전직 한번 보고 싶은데 200까지 5차 전직 지금 200이니까 5차 전직 지금 200이니까 지금. 자, 가자 또. 와, 또 가자. 주어를 몇 개씩 막 얻어줘야 돼. 그래야 이게 공격력이 세지니까. 지금 스피드가 굉장히 빠르죠. 지금 공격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요. 스피드가 빠르고 공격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공격 스피드가 빠릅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제가 그 세도를 제가 새벽에 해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세도가 메이플스토리 세도 해봤는데 새벽에 재밌어가지고 와 대박이네. 와씨. 계속해서 갈겨주고 여러분들, 계속해서 갈겨주겠습니다 여러분들. 갈겨주고 다음에 세도 키우고 싶으면 여러분들 키우세요. 아, 기온 혼등급 겁나 올리기 어려워요 여러분들. 아 진짜 45등급에서 46등급으로 올라왔는데 1등급 올리기가 씨 노가다예요. 겁나 노가다여가지고 메이플스토리 여러분 바꾸세요 여러분들. 아 너무 노가다 기운. 그 옛날에 경험치 그거 노가다 아니라 지금 그거 혼등급 그거 올리는 거 그거 노가다예요 진짜. 와 45등급에서 46등급 올리는데 힘들더라고 진짜. 와 장난 아니에요 진짜. 갑시다 여러분들. 자, 메이플스토리 M. 자, 계속해서 가고. 자, 워닝 걸렸죠 여러분들. 워닝 걸리면은 그냥 몬스터 계속 잡아주세요 여러분들. 자, 잡아주시고. 자, 서든레이드 딱 쓴 다음에 오케이. <laughs> 아, 계속 왜 유율 던전만 계속 하냐. 그러니까 주월 깨하니까 지금 주월 깨하고 지금 그래야 되니까 여러분들. 여러분 유튜버가 왜 있겠어요. 그냥 놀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그냥 놀으라고 그냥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재밌게 놀으라고 씨. 아, 자, 밖에서 일해봤는데 겁나게 힘들어요 막. 아, 아니더라고 막 밖에서 일을 하니까 막. 그냥 유튜브 하세요 여러분들 집에서. 와 씨. 집에서 기운하던 거 지금 맨날 기운이랑 메이플 하고 있어요 지금. 아, 와 가자. 이렇게 가고 뭐하냐 이거. 아, 어떤 거 뛰어야지? 아, 기다려봐. 아씨. 미니 던전 이거 옛날 시스템이에요 여러분들. 지금 해봤자 지금 별로예요. 지금 별로고 미니 던전 지금 해봤자 별로니까 지금 어떤 걸 하냐.
길드 들어가고 싶으면 이제 길드 들어가고, 이제 원정대 보스 이제 작품 투구랑 이제 목걸이 얻는 거, 그리고 탐험대 이거 시나리오 캐리 이거 해야겠죠 여러분들. 이거 하고, 그리고 파티 생성해야 하나? 파티 생성 오케이. 아니지, 솔플레이 하는데 이거 솔플레이 하니까, 그래 솔플레이 하니까 잠 시공석 돌리고, 시공석부터 돌릴게요 여러분들. 시공석 돌려야 하니까, 아, 시공석 일단은 시공석 돌리고 그래야 되니까 일단은 이렇게 하고 시작하는 스킵 건너뛰고, 건너뛴 다음에 이거 다 건너뛰세요 여러분들. 매수 없고 스타포스라고 나중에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너뛰고, 자 가자. 이게 기간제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써줘야 돼요. 바로바로 써줘야 되고, 저희 펫 없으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들. 펫 없으면 큰일 나고 펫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빨리빨리 잡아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빨리빨리 잡아주고, 와, 지금 충전권 여기 보이시죠 여러분들? 충전권 있어야 돼요. 보시면 충전해놓고, 딱 충전해놓고 그 다음에 암살 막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암살 써주시고, 시공석 돌리고 싶다면 돌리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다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clears throat> 아, 어떻게 하냐, 이제 메이플스토리 이제 잘 나가냐 안 나가냐 이제 그런데, 잘 나가면은 대박 나는 거고, 여러분들 저번에 저 조회수 총 합쳐가지고 카인 해가지고 3000 찍었잖아요 여러분들. 3000 찍었으니까 요즘에 이번에 잘 나가면은 이번에 또 와 대박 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세도어까지. 자, 카인도 보여드리고, 지금 뭐지? 그 다음 다크나이트, 그 다음 지금 세 번째 캐릭 지금 세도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세도어 진짜 <laughs> 보여드리고 있어요 지금. 와씨, <laughs> 지금 세도어입니다 여러분들. 와, 메이플스토리 옛날부터 그거였어요. 옛날부터 세도어였어요. 옛날부터. 제 6차까지 찍으면은 대박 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260점 넘으면은 메이플스토리 이제 알려달라고 이제 아 그럴 거고. 자, 딱 메이플스토리 딱 나와가지고 이제 와 씨, 삐밥 써주시고, 이거 유니온 레벨 4000 레벨까지 찍으면은 고수예요 여러분들. 고수기 때문에 와, 여러분들 다 가겠습니다. 그냥 딱 이펙트 보세요 여러분들. 암살 이펙트 와 장난 아니죠? 암살 이펙트 딱 갈겨주시고, 자, 이렇게 해주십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는 거예요. 또 시공석 또 돌리고, 또 돌린 다음에 이렇게 딱 50개를 다 써야 돼요. 우리 시공석을. 시공석 50개 다 써야 하기 때문에. 오, 뭐야? 뭐야, 왜 여기서 사냥해? 씨, 뭐야? 씨. 오, 뭐야? 저 사람 뭐야? 제가 스틸 할게요, 그냥. 저 사람 있으니까, 사냥하니까, 세도가 뭔지 보여줘야겠어. 간 거 같은데? 간 거 같아요. 지금 안 갔어? 와, 뭐야, 뭐야. 와, 대결 열렸다. 지금 메이플스토리 지금 대결 열렸어요, 여러분들. 누가 더 잘 잡냐, 지금 몬스터 지금. 와, 지금 뭐야, 이거. 와, 운영자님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세도가 어떻게 약해질 수가 있어, 이렇게. 와, 지금, 와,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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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세도. 오, 야. 오, 저 사람 6만 떠. 오, 오, 템 좀 맞춘 거 같은데. 와, 씨, 6만인 데미지가. 나 2만 뜨는데. 오, 뭐야, 7만 뜨는데, 저 사람? 오, 뭐야. 오, 야. 오, 좀 스틸 좀 하고 갈게요, 좀. 아, 이거 스틸 해봤자 안 좋으니까 그냥. 지금 저 사람 잘 옮겼어, 지금. 씨발. <laughs> 내가 겁나 아프지. 오토 아니에요, 오토 아니에요. 저 사람 오토 아니에요. 오토 안 돌리고 있어, 지금. 직접 돌리고 있는 거, 지금. 와, 씨발. 아, 레전드. 아, 여러분 보셨어요? 이게 셋업인데, 여러분들. 와, 보셨어요, 여러분들? <laughs> 보셨어요? 와, 와, 대박. <laughs> 와, 근데 이거 보셨어요, 지금? 세도 보셨어요, 여러분들? <laughs> 지금 수동 아닙니다. 저는 수동으로 돌리고 있어요, 지금. 수동으로 돌리기 때문에. 자, 누가 이기나 지금 해볼까? 어? 누가 이기나? 아, 와, 대박. 와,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 장난 아니죠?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장난 아니죠, 지금? 지금 자동 아닙니다. 저 사람 자동 아니에요, 지금. 수동으로 돌리고 있어요. 위에 자동 표시가 떠는데 자동 아니에요, 지금. 수동으로 지금 돌리고 있고. 와, 세도 대박, 씨. 오, 대박. 오케이. 와, 스틸 꿀잼. <laughs> 와, 보셨어요, 여러분들? 와, 대박. 와, 스틸입니다, 여러분들. 스틸하고 있습니다, 지금. 와, 지금 퀘스트 깨는데 저는 퀘스트 못 깨고 있어. 나 막고 있어, 지금. 서든레이드 딱 쓰고. 오케이. 오케이, 시간 뻗시기. 지금 시간 뻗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짜삼 지금, 아, 못 쓰고 있어요. 아, 지금 못 잡고 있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0개 얻었는데 30개 못 먹고 있어. 아. 야, 야, 야.
참, 세도가, 와, 세도가 시아 이기는 거 보세요, 여러분들. 보셨어요? 와, 장난 아니죠, 여러분들? 와, 와, 훌잼 찍었다 오늘. 와, 여러분들 이게 메이플 세도입니다, 여러분들. 오케이.